나. 이 가쓰오부시랑 면이랑 진짜 잘 어울린다. 매콤한데 달달하고 진짜 맛있다.
응. 나는 여기 두 번째 최애 메뉴 진짜 나 야끼우동 완전 강추.
여기 야끼우동이 진짜 대박 맛있대.
겁나 매콤해. 먹어봐, 먹어봐. 아니, 그리고 여기는 해물이 진짜 많이 들었다, 여기저기.
야끼우동 매콤하면서 달달하고 진짜 맛있다.
응. 어.
최고야.
아, 그거는 뭐지?
이거는 뭔지 모르겠는데 진짜 맛있어 보여서 한번 먹어볼게.
응. 뭔가 살짝 기름짐의 풍미? 맞아? 근데 되게 소고기처럼 생겼다.
와,
그치?
엄청 기름져. 입에서 기름기를 머금은 것 같은 그런 느낌?
어. 오.
근데 맛있다. 고소해.
야끼소바에도 들어가는 해물이 이거 봐. 새우인데 <laughs> 새우 겁나 큰 거 들어가. 무슨 여기 해물 클래스가 사장님이 직접 잡아오시나 봐. 여기 사장님 어부 아니야?
이게 뭐야?
말라?
이거 엄청 찐득거린다. 맛있다.
그게 뭐였어?
이게 연어를 구워서 뭐 하신 것 같은데?
여긴 대박인 게 이거 봐. 이것도 엄청 귀하잖아. 성게.
우니, 우니.
아, 우니, 우니, 우니.
우니라고 해.
그런데 싱싱한 새우를 밑에 깔아가지고 초밥의 퀄리티가 확실히 높아, 여기.
난 단새우라고 하거든.
이게 오빠 얼마 전에 흑백요리사 봤지? 그러니까 셰프 출신들이 다르더라 진짜.
맞아, 맞아. 맞아, 맞아.
뭔가 요리 하나도 이런 느낌이야.
뭐, 가리비 칼질 보여?
어, 진짜 근데 살짝 이게 클래스가 있다. 이게 칼질을 진짜 하나하나 다 하셨다.
응. 원래 광어초밥에 이렇게 칼질 안 돼 있어 나오잖아.
아, 아 이거 광어초밥이야?
응. 아, 광어가 아니라 방어 같은데 칼질이 하나하나 다 돼 있어.
어어어어. 아, 아, 아. 와,
왜? 확실히 식감이 다르다.
진짜.
그냥 먹을게. 와, 근데 이 계란이 통으로 이렇게 나와. 음, 계란 진짜 달달하고 완전 일본식 계란이다.
살짝 일본식 계란 그거 퍼석퍼석한 그런 느낌?
푸딩 같은 느낌.
아, 맞아. 푸딩 같은 느낌. 이게 살짝 전복 버터구이? 근데 새우도 들어가고 전복도 들어가고 파프리카 맛있다.
아니야, 버터, 이게 야채랑 해서 버터구이는 아닌 것 같고.
아,
근데 엄청 고소해 보인다.
음, 음.
먹어볼게. 음,
어때?
진짜 맛있다. 이건 전복 싫어하는 사람도 좋아할 것 같은데? 살짝 버터 느낌에다가 간장? 간장은 아닌데 살짝 그런 소스류, 사장님만의 뭔가 소스가 있는 것 같아.
음.
근데 신기한 게 전복 맛에 이 피망 맛 있잖아. 피망 맛에
파프리카 아니야?
피망.
피망이야?
피망의 그 청량함 느낌? 이게 이렇게 오묘하게 입을 감싸는 것 같은 그런 느낌이야.
음. 내가 사실 오빠 전복을 잘 못 먹잖아?
그치.
어, 해산물을 잘 못 먹는데 나는 여기가 진짜 괜찮은 건 살짝 이 버터 향이 전복에 엄청나게 잘 스며들어 있는데 이 상태에서 이런 은행이라던가 이런 피망? 파프리카? 이거랑 같이 해서 양파까지 이렇게 올려가지고 채소랑 이제 전복이랑 버터를 같이 딱 먹잖아? 그러면은 살짝 해물 특유의 뭔가 나는 비린 맛을 많이 느끼는데 이 비린 맛보다 버터 향에 살짝 좀 풍미 올라오면서 채소 담백함이 싹 가려주니까 느끼함을 엄청 잡아주니까 나는 이게 너무 맛있어 진짜.
맞아, 맞아.
이거 완전 강추 진짜.
음! 채소의 담백함이 버터의 느끼함을 그냥 진짜 싹 잘 잡아줘.
음.